안녕하세요, 대물약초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 아, 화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어김없이 야간 근무를 마치고 이렇게 이제 산에 올랐습니다. 아, 오늘 같은 경우는 음, 느타리, 느타리 중에서도 칡느타리, 어, 이게 칡느타리가 많이 나오는 곳인데, 어, 칡느타리도 볼 겸 그리고 서리버섯도 얼마나 나왔나 볼 겸 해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어, 아, 칡느타리가 느타리 중에 제왕입니다. 예. 어, 향이나 뭐 식감이나 최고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오는 양도 많지가 않고 그리고 그렇게 흔하게 있지가 않아요. 예. 그래도 대물약초 기운 내가지고 어, 과연 오늘 대물칭 느타리를 볼 것인가 어, 기대해 보면서 어, 오늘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대물약초 기운 내가지고 출발합니다. 나와봐. 와, 이거 한두 마리가 아닌데 지금 제가 본 것만 지금 네 마리입니다. 네 마리. 와, 이거 오소리 굴입니다. 아. 어, 저 보이시죠? 와, 얘들 봐라. 나와봐. 아유, 아저씨 그냥 간다. 잘 살아라 오소리야. 아, 이거 그냥 비켜가야 됩니다. 이거 아니, 얘들한테 어, 위협을 줄 필요도 없고, 어, 자연 그대로. 오소리가 오소리가 한 가족이 한 네 마리 정도 돼요. 어, 제가 영상에는 지금 한 마리밖에 안 찍혔는데 어, 네 마리가 지나갔습니다. 네. 오늘 쪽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아, 아직까지 칡느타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예. 예전 같지가 않아가지고 아, 칡느타리가 굉장히 보기 드물어요. 그리고 나온다 그래서 개체수가 되게 적게 나옵니다. 아, 근데 저기 아, 느타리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칡느타리는 아닌데, 아, 느타리로 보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 이쁩니다. 아, 훌륭합니다. 느타리. 아, 아우, 좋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이 맛에 산행합니다, 이거. 아, 아, 좋습니다. 아주. 아, 훌륭합니다. 아, 어. 아, 멋지네요, 아주. 아, 아, 이거 보세요.
아, 느타리가 이 정도는 돼야죠. 아, 좋습니다. 아, 아, 이쁩니다. 아, 좋습니다. 아, 대물약초. 어. 아, 느티야. <laughs> 네, 말도 잘 안 나온다. <laughs> 아, 칡느타리는 아닌데 느타리를, 어, 느타리 군락지를 발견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요거 채취를 하고, 어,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느타리 보세요. 채취하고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아, 오늘 기분 좋습니다. 아, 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동하면서, 어, 지금까지 칡느타리가 나오던 곳은 칡느타리가 안 나왔습니다. 예. 어, 어, 생명을 다한 건지 아니면 아직 시기가 좀 이른 건지 모르겠는데, 어, 계속 이동하면서 한번, 한번 수색해 보겠습니다. 예. 아, 거의 정상 부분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대물약초. 아, 여기가 서리버섯이 굉장히 많이 나오던 곳인데 이렇게 올라왔네요. 아, 사이즈 보세요. 이 사이즈가, 이게 서리버섯 사이즈가 이만합니다. <laughs> 아, 이거 좀 보세요. 제가 대왕 보여드릴게요. 대왕. 대물 서리버섯입니다. 오늘의 장원. 아, 이거는 뭐 우리나라 통틀어 기록입니다. 기록. 야, 이거 보세요. 야, 사이즈가. 아, 멋집니다. 야, 씨. 아, 이제 서리버섯도 자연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아, 보시면은, 아, 이렇게 이제 녹아내리기 시작해요. 어, 그리고 다시 이제 한 해가 지나고, 어, 새로운 생명들이 또 올라올 것이에요. 아, 또 기대해보면서, 어, 올해는, 어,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에 도달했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그래도 올해, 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산행을 많이 못했습니다. 못했는데, 음, 그래도 기분 내가지고 내년에는 더 훌륭한 산행, 어, 더 멋진 산행으로 보답하는 대물약초 되겠습니다. 아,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칡느타리는 보지 못했어요. 어, 못했지만 그래도 대물약초 기운 내가지고 하산하는 길에, 아, 혹시나 있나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말고도 아직까지 기회 많습니다. 대물약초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대물약초 화이팅!